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울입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초합금혼 GX 칠십칠 집시 데인저 집시 데인저입니다. 음, 뭐 간단하게 리뷰해볼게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단히 큰 박스입니다. 어, 옆, 옆으로 세로로 된 일러스트가 있어요. 그냥, 그냥 좀 이런 납작한 박스입니다. 참, 그리고 blister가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집시 데인저 들어있는 이거랑 이렇게 메탈 빌드 같은 포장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본체를 보도록 하죠. 음, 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리뷰, 리뷰 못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예. 뭐 설명을 못하죠. 그냥 잘 나왔다고만 이야기하는. 프로포션, 프로포션은 약간, 어, 머리가 크고 좀 불룩한 느낌? 맥스팩토리에서 나온 프라모델 같은 경우는 좀 머리가 작고 어떻게 기계적인 느낌이 많이 났는데 이건 액션 히어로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네카에서 발매했던 그 십팔 인치짜리 집시 데인저도 이것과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동을 보겠습니다. 가동, 어깨 이게 끝입니다. 이 제품 다른 가동은 다 좋은데 어깨 가동이 끝이에요. 이게 이 어깨 커버가 더 이상 들리지 않고 이 등 쪽에 있는 이 판넬, 이거 굉장히 잘 빠지거든요. 이 녀석은 집시 데인저가 아니라 포로리 데인저입니다. 음, 팔관절 이 정도가 한계예요. 어깨가 여기서 걸리고 이 안쪽엔 동그란 이 축이 이렇게 신축 기믹도 있고 보기는 좋은데 음, 가동은 별로. 그리고 어깨는 이렇게 위로 올릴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 약간 엔, 엔진, 엔진 행정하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입니다. 꼭 가슴 근육이 경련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어, 약간 우, 우, 재밌었어요. 예. 그 다음 팔, 팔목은 이 정도. 이 팔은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보여드릴 기믹이 있기 때문에 사용되는 분리 기믹 같은 겁니다. 그리고 허리, 허리는 옆으로 돌리기가 대단히 어렵지만 약간 돌아갑니다. 그리고 드는 가동, 이 배 앞쪽과 옆쪽이 분할되어 있어서 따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기울이는 가동은 좀 크게 되는 편이에요. 이렇게 다이캐스트 파츠로 관절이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서 음, 이렇게 비틀리면서 찢어지듯이 부러지는 그런 현상이 있잖아요, 다이캐스트는. 그게 좀 두렵습니다. 굉장히 뻑뻑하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힘을 잘못 주면 언젠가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다리는 이렇게 이게 최대한 올린 겁니다. 원래 이 정도까지 안 올라가고 굉장히 뻑뻑해요. 여기는 그래서 실리콘 그리스를 사용해서 좀 풀어줬습니다. 이 정도. 그 다음 반대쪽 오른쪽 다리를 보죠. 이 정도 올라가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접으면 여기에 실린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대퇴부, 여기가 대퇴부가 맞나? 이 다리에 있는 커버가 연동되어서 가동합니다. 이거는 부러지지 않게 좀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여기에 있는 이 핀이 허벅지 관절보다 더 크거든요. 그래서 격한 가동을 하면 고장날 수 있습니다. 뭐 간섭은 되지 않도록 약간 음, clearance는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광고 사진에서는 무릎 앉아 자세로 플라즈마 캐논인지를 사격하는 플라즈마 캐스터, 캐스터, 플라즈마 캐스터였던? 플라즈마 캐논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만 플라즈마 캐스터라는 게 있어서 그걸 이렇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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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하는 어, 그런 포즈를 취했었는데 어, 그럭저럭 되기는 해요. 음. 근데 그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약간 사진 사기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이 정도로 가동합니다. 뭐 이쪽 발을 깊숙이 집어넣으면 그럭저럭 자연스럽게 무릎 앉아 자세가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꽤 무거운 듯한 묵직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접지도 잘 되는 편이고 발목, 발목 가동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로, 가로로 이렇게, 세로로는 이렇게, 그리고 팔 앞꿈치도 따로 가동하고, 음, 이 뒷부분에 이런 커버 같은 것도 가동하고, 무릎 커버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 가동, 연동 기믹이 있고 따로 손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무게는 생각보다 적게 나가네요. 육백, 육백오십이 그램 나갑니다. 일, 일 리터짜리 우유인데 좀 양 줄여서 파는 우유 있잖아요. 구백 밀리리터짜리. 그걸 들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드는데 육백오십 정도밖에 안 되네요. 음, 그 다음으로는 이런 거 액세서리죠. 체인, 체인 소드. 처음에 이렇게 그 전개가 된 다음에 이게 철컥철컥 줄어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음, 여기에 중앙에, 어, 돌기가 하나 나와 있는 부분이 바깥쪽. 장비하는 방법은 이 팔 커버를 연 다음, 음, 이거 잘 빠져요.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 양팔 다 끼울 수 있습니다. 이쪽 팔도. 그러니까 칼이 네 개 들어있는 거죠. 이것과 이게 두 개, 이게 두 개. 음, 이쪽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꽂혔습니다. 어깨가 이렇게 들리면 좋았을 텐데. 이번엔 엘보우 로켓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열었던 팔 커버 똑같이 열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팔꿈치 밑에 있는 부스터 같은 부분을 내려주는 안일한 변형으로 엘보 로켓이 가능합니다. 엘보 로켓! 엘보 로켓! 엘보 로켓. 음. 반대쪽도 완전히 동일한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엘이디 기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건 엘이디와는 상관없지만 등 부분에 있는 이 부분, 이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작은 날개도 볼 조인트로 가동하고요. 그리고 잘 떨어지는 이 부분도 이렇게 가동을 하고, 이건 처음에 따로 끼우게 되어 있는데, 음, 너무 잘 떨어집니다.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부러지는 것보다 차라리 떨어지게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쉽게 떨어지는 게 부러지는 것보다 나으니까요. 그리고 이 부분을 열면 여기가 배터리 박스, 이런 갈고리도 하나 주거든요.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플러스 극이 위쪽으로 가도록 전지를 끼우고 여기서 뚜껑을 덮었습니다. 이제 스위치를 온 시키고 음, 온시키면 이렇게 힘들게 온시켰네요. 빛이 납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이 부분, 선글라스 같이 생긴 부분과 가슴만 빛이 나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흰색, 음, 네카에서는 여기에는 이마에 있는 부분 동그란 게 빛이 나는데, 초합금혼에선 눈 센서, 고글아이 이 부분과 여기 여기 이렇게 네 군, 네 군데 장소에서 빛이 납니다. 그리고 플라즈마 캐스터, 플라즈마 캐스터도 부품이 엄청 잘 떨어집니다. 벌써 떨어져서 날아가 있네요. 이것, 이것도 막, 마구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거 열지 않겠습니다. 두 개 건전지 들어가요. 똑같은 규격이고, 국내 정발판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음, 직구하면 그냥 건전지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통에 들어있어요. 이게 참 애매하단 말이죠. 이, 이게 이 틈 안에 꽂게 되어 있는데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건들면 날아가고 여기도 이렇게 건들면 날아가거든요. 불편한 느낌이에요. 차라리 원형 조인트로 꼭 깊이 꽂아 놓도록 만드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에 있는 은색, 어, 몰드가요? 몰드 같은 디테일이 있는 쪽이 팔 안쪽이죠. 그러니까 이건 왼팔입니다. 왼팔은 이렇게 빼고 꽂고 오른팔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는 이게 스위치예요. 그 엘보 로켓 할 때 사용했던 부스터 같은 디테일이 이걸 잡아 당기면 당겨지는데요. 당겨집니다. 예. <laughs> 이렇게 당기면 빛이 나옵니다. 이쪽은 후두둑 데인저 이거 떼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떨어지는 건 일단 떼놓, 떼놓을게요. 너무 불편하네요. 이렇게 당기면 이쪽도 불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이 가슴 부분은 불이 켜져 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는데, 한 번 더 이 가슴 부분이 스위치로 되어 있어서 이걸 누르면 다시 발광을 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점멸을 하고 그 다음 파랑으로 변하고 그 다음 다시 주황에서 일정 시간 유지되다가 꺼집니다. 음, 그리고 부속품 중에 이런 무기가 들어있습니다. 집시 데인저 크기와 비교해보면 이건 거의 칠십 미터 이상 되는 탱커네요. 실제 선박들과는 다르게 폭이 좀 얇은 느낌. 이 방망이를 휘두르는 연출만을 위해 설계된 탱커입니다. 손 두 개, 편손 두 개, 아, 이 손으로 이걸 잡는 거죠. 그런데 핏가 되는 감은 없어요. 여기에 손자국이 있긴 한데 이게 딱 들어맞진 않습니다. 뭐 이거, 뭐 이거 끌고 가는 이거, 음, 해보면 이 손목 관절 문제도 있고 끌어진다기보단 살짝 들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 무릎을 좀 굽혀놓고 놓으면 되는데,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 연출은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집시 데인저 이름이 써있는 베이스가 있는데, 지금 옵티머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트랜스포머 이런 마스터피스분에 잘 어울리는 베이스예요. 저는 이런 발판 계열 베이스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걸 보고 좀 생각이 변했습니다. 아, 이 녀석을 올리는 방법은 안일하게 올려놓을 뿐입니다. 고정 기믹 같은 건 따로 없습니다. 곤충 채집해 놓은 표본같이 보여서 저는 이런 발판에 이름 새겨놓고 이렇게 쭉 정렬해 놓는 거, 이런 거 사실 그렇게 <laughs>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짠! 십팔 인치 집시 데인저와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음. 지난번에 저쪽 네카 집시 데인저 리뷰하면서 초합금혼에 대해서 뭐 이런 약간의 우려를 이야기했었는데 거의 그 우려 그대로 초합금혼이 제품화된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이런 조잡한, 조잡한 이런 부속품들이 마구 떨어지고 분해되고 그다지 즐거운, 어, 즐거운 play value를 가지고 있지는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오히려 피규어 관점에서 딱 이 고정 무장만 끼워서 바로 이 곤충 채집 베이스에다가 전시해 놓는 그런 용도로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불친절하게 이런 고정성 같은 걸 고려해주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이 형태에서 블레이드만 끼우고, 어, 가지고 논다면 그건 뭐 나쁘지 않겠지만, 음, 이 날개는 조심해야 되겠고요. 이건 날개라고 써 있어, 써 있어서 좀 의외였습니다. 이것도 날개고 이것도 날개고 <laughs> 이건 날개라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음, 뭐, 뭔, 뭔지 명칭은 정할 수 없지만 뭔가 휘청휘청하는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약간 탄성을 가지고. 그래서 넘어졌을 때 파손 좀 방지시키려고 다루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영화를 봤었는데, 어, 그리고 참고로 집시데인저에 있는 이 눈금 같은 거, 이건 흘수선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다 같은 데서도 걸어 다니잖아요. 그때 수심을 보려고 이 정도 되면 한, 한, 한 사십 미터 정도 되겠죠? 딱 이 눈금이, 이 기다란 눈금이 사십 미터에 새겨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저쪽 네카 집시데인저에는 그게 없죠. 그런 눈금이. 전부 부속품을 소개를 해봤는데, 뭐 하는 김에 이것도 해볼까요? 이 안쪽에 배터리 박스를 볼까요? 여기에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집시데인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